북한 지하교회 성탄절 잔치. 지하교회 전도사님이 새로 왔다. 어, 두만강 너머에 그 남조선 목사님이 운영하는 교회에서 어, 신앙을 갖게 되었고 어, 거기서 성경을 공부하던 분이었다. 어, 그 전도사님이 그 목사님으로부터 자금 지원을 받고 어, 노트북과 양면 인쇄 프린터기를 가지고 우리 지하교회로 전도하러 왔다. 어, 원래 전도사는 신학대학 학생이 목사님을 도울 경우에 붙이는 명칭이지만 그냥 예의상 전도사님이라고 불러주고 있다. 어, 남조선으로 간 사람들이 자기 아버지를 여단장님이라고 부른 것과 같다고 보면 된다. 어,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다. 어, 지하교회에서 여러가지 장기자랑이나 게임을 하며 논다고 했다. 아침 일찍 가서 정리정돈하고 시간이 남았다. 어, 교회 모퉁이를 보니 양면 프린터로 인쇄하여 제본된 책자들이 있었다. 어, 제목을 보니 라이언 상급병사 구하기, 자랑의 학교, 피아노키오, 백조의 저수지, 알리바바 사십 명의 당간부, 백설공주와 일곱 명의 당간부 등이 있었다. 백설공주와 일곱 명의 당간부를 대충 봤는데 일곱 명의 당간부가 광부일을 하고 있었다. 왜 당간부들이 광부일을 하고 있지? 당간부들이 혁명화 교육 갔나? 이렇게 생각했다. 라이언 상급병사 구하기는 조국 해방전쟁 시절 금성라씨 가문의 삼 대 독자인 라이언 상급병사가 적진에 고립되어 있을 때 중대장을 포함한 여덟 명의 인민군이 구해서 온다는 내용이었다. 오늘 모이기로 한 오전 열한 시가 됐다. 어, 전도사님이 성탄절이라고 캐롤을 불러주셨다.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짜장도 안 돼, 우동도 안 돼, 오늘 밤엔 대목 봐야 돼. 이상하게 캐롤에 그 산타 할아버지 같은 게 없어서 이상하다 했는데, 어, 온 가족이 이제 음식점에 모여서, 어, 평상시 안 먹어보던 그 고급 음식을 사 먹으라는 뜻으로 이해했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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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노엘, 무면허 운전 왕이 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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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노엘, 음주운전 왕이 나셨네. 이 가사 내용이 이상했지만 기분 탓이려니 했다. 어, 첫 번째 순서는 이제 중학생들이 준비한 연극이 공연됐다. 어, 연극 공연을 관람한 후, 어, 다 같이 점심 식사를 했다. 어, 전도사님이 어제 장마당에서 사온, 어, 이런저런 음식을 뷔페식처럼 정돈했고 오늘 지은 따끈한 밥과 같이 먹었다. 다음 주부터는 그 점심 식사로 국수 일 킬로그램씩이, 아, 이제 일 그릇, 한 그릇씩이 제공된다고 했다. 어, 찬 음식이지만 평상시 못 먹어보던 고급 음식을 먹으니 맛이 있었다.
어, 점심을 먹고 조금 쉰 다음에 오후 한 시부터 순서가 진행됐다. 그 인민학교 어린이들이 그 율동을 하며 노래를 불렀고, 어, 관람하는 사람은 같이 따라 부르기도 했다. 뚱보 아줌마 과거에 일곱 명의 남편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 키가 크고요. 나머지는 작대요. 오른손 올려요. 왼손 올려요. 뚱보 아줌마 과거에 일곱 명의 남편이 있었는데요. 어, 몸을 조금 움직이니 식곤증이 확 달아난 느낌이었다. 야, 그런데 뚱보 아줌마는 뚱뚱하고 못생겨서 여섯 명의 남편한테 버림받은 거네? 제 생각에는 그게 아니고요. 그 대학을 진학하지 않고 이십 대 초반에 결혼했는데 사는 게 좀 팍팍하고 힘들다 보니까, 어, 조금 더 좋은 조건의 남자를 찾아서 이, 삼 년마다 남편을 교체한 것 같습니다. 다음 차례는 그 노총각 나씨 아저씨가 가을 채신소 앞에서를 불렀다. 가을 채신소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어, 다음 차례는 이제 그 예쁜 여학생이 이제 아코디언 연주를 하며, 어, 노래를 세 곡 불렀고, 그 다음에 이제 대학생 형님이 이제 기타를 연주하며, 어, 노래를 두 곡 불렀다. 어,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어, 고등중학교 여학생들이 그 남조선 걸그룹 커버 댄스를 공연했다. 프로미스 나인의 그 환상 속의 그 동무, 사랑폭탄 등 두 곡을 했다. 남조선 노래에 맞춰 여학생들이 댄스를 했다. 어, 노래를 다 들으신 전도사님은 야, 남조선 사랑폭탄은 위력이 대단하구나. 깜짝 놀라게 되고 눈을 감고 숨을 참아야 되래. 그래서 내가 북조선 폭탄은 직접 사람 머리에 떨어져야 죽을 정도로 위력이 없지만 남조선 폭탄은 떨어진 곳 주변이 불바다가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독성물질이 합성되는 경우도 있어 흡입하면 폐에 큰 손상을 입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노래 내용은 남자친구의 아찔한 매력에 사랑의 감정이 폭발적으로 일어난다는 그런 뜻이잖아요. 어, 전도사님, 전, 전도사님 바보예요? 순간 답답해서 막말이 튀어나왔다. 전도사님이 놀라며 내 바보인지 니 어찌 알았니? 내가 바보인 건 내 여동생밖에 모르는데? 니 내 여동생과 사귀니? 전도사님, 나 여동생이 누군데요? 이은총이. 아, 내가 좋아하는 이은총. 순간 깜짝 놀라서 아따 전도사님, 우리 앞으로 치-, 서로 친하게 지내지 않게요? 너무 놀라서 갑자기 전, 전라도 사투리가 튀어나왔다. 전도사님을 살짝 무시하던 나의 태도가 급격히 공손하게 바뀌었다. 근데 은총이는 왜 지하교회에 안 왔죠? 내가 성경 지도한다고 하니까 별로 배울 게 없을 것 같다고 하면서 앞으로는 교회 안 나온대. 아, 속으로 자기 여동생에게도 무시받는 불쌍한 우리 전도사님. 어, 마지막으로 찬송가를 다 같이 부르며 오늘 모임을 마치기로 했다. 야, 나이키야, 만왕의 수-, 수령님 대신 주 예수를 부를까? 참 즐거운 노래를 부를까? 그래서 내가 참 즐거운 노래를 아는 사람이 많으니 그걸 부르자고 했다.
가스활명수.
오늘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북조선 사는 동안 주 찬양하겠네. 쌀 주실 산에 올라 멀리 바라보니 나 건너갈 두만강 뚜렷이 보이네.
이 기쁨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시는 주님께 영광의 박수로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모임을 마치고 나가려는데 어, 늙은 보위 지도원이 들어왔다. 전도사님을 쳐다보며 젊은이 여기서 뭐하고 있었나? 예, 애들하고 가, 음식도 같이 먹고 놀아주고 있었습니다. 제가 김일성 주석의 동생 김철수 선생처럼 아이들과 놀아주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아까 뭐라고 그랬지? 주 찬양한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닙니다. 주, 주석님 찬양한다고 했습니다. 이거 막대는 뭐야 이거? 어? 어, 당을 중심으로다가 인민군, 노동자, 농민이 단결하자는 문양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에이, 이거 이렇게 단순하게 만들면 채택이 안 되지. 이 나무는 뭐야? 내년 식수절에 심을 묘목입니다. 어, 번쩍거리는 건 이제 실내라서 이제 광량이 부족한 것 같아서 좀 한 장치입니다. 저 보이지도님 지금 해가지고 있는데 이 돈 가지고 그 고기와 술을 사가지고 집에 들어가서 어, 가족분들과 맛있는 저녁 드십시오 라고 말하면서 돈을 한 뭉탱이 보이지도원의 주머니에 넣었다. 그래 알았어. 별, 별일 없는 거 알았으니까 가볼게. 교회 모임 같은 거 있으면 나한테 고발하고. 그렇게 보이지도원은 나갔고 어, 교인들을 내보낸 다음 어, 전도사님과 나는 서둘러 지하교회를 정리하고 문을 잠궜다. 어, 전도사님과 같이 걸으며 저 전도사님 너무 위험해서 안 되겠어요. 우리 지하교회 폐쇄하죠. 그래, 걸리면 노동교화형 십 년에 전국적으로 방송되어 전 북조선 사람이 내 이름을 알게 되겠지 않냐. 그만 다시 중국으로 가야 되겠다. 어, 일찍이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셨지. 사람이 만나면 헤어지고 헤어진 사람은 반드시 다시 만난다고.
그거 부처님이 한 말인데요? 어쨌든 뭐 두 사람 다 살아있다 보면 만날 날이 오겠지. 하루 동안의 짧은 만남이었지만 착하고 좋은 분이었다는 느낌을 받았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어, 전도사님의 소식을 들었다. 어, 목사님의 도움으로 무사히 남조선에 가서 어, 국정원 조사와 하나원 교육을 마치고 어, 지금은 내년에 신학대학을 가기 위해 대학 입학시험을 공부하고 계신다고 들었다. 와우! 내년부터서는 진짜 전도사님이 되는 거네? 하마터면 북조선 사람이 모두 아는 유명인 될 뻔했는데 앞으로는 그 남조선에서 인기 있는 목사님이 되어 어, 남조선 사람들이 다 아는 그런 목사님으로 성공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어, 전도사님은 남조선을 독려했고 목사님이 되고 싶어 했는데 어, 두 가지를 이루셨네. 그냥 내 마음이 흐뭇했다.